지난 이야기. 하코다테에서의 마지막 날. 전날 온천에서 마셨던 커피에 생각지도 못한 일격에 당해 한숨도 자지 못한 채 숙소를 나서게 되고 다시 그로부터 12시간이 지나고 나서야 그녀는 야간버스에서 32시간 만에 잠들 수 있었다.
오전 5시 반 삿포로 도착입니다. 여러분, 맥도날드 이 대기줄 보죠? 이게 다 대기줄이에요. 웃기지도 않아. 맥도날드 줄 서서 들어가야 돼. 아, 뭐 이벤트 있는 것도 아니고 참나 어이가 없네. 여러분, 뻥 아니고 진심입니다. <laughs> 제 맥도날드에서 제로님이랑 만나기로 했어요. 제 곧 있으면 오십니다. 편집을 하려고 했는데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지금 외장 배터리도 배터리가 얼마 없고 큰일 났어요. 어디서 충전을 하지 이거를? 아니, 애인만 낳은 것도 아닌데 왜 이렇게 떨리죠? <laughs> 앞으로 10분 남았습니다. 아, 엄청 떨리네. 저 제 유튜브 보는 사람 가족들 말고 지인들 말고 실제로 만나는 거 처음이에요. 그래서 되게 떨려요. 그나저나 소리는 들어가고 있나 모르겠네. 나오려나? 그리고 이제 우리는 말없이 먹기만 하고. <laughs> 네. 저따 놔두세요. 그거 좋다. 미러 있어.
근데 이게 일로 보면 이게 쏠려가지고 어차피 그 눈이 쏠려가지고 어차피 찍을 땐 얘를 봐야 하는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.
이렇게 되는구나. 저는 화면 안 보는데 찍을
해도 되려나? 아,
置いといてもいいですか？
あ、sorry, ダメです。
あ、ダメですか。
ここにもご案内させていただくので。
あ、そうですか。
はい。
で、その来た時に、
いや、で、こちらも申し訳ございません。
あ、そうですか。
すいません。
わかりました。 원룸에서 살면은 저는 한국에서도 원룸 사는 거 싫어해가지고 좀 해야 될 게 많잖아요, 자기가 알아서. 너무 귀찮아서.
생각보다 돈이 너무 많이 들더라고요.
그러니까 뭐랄까 구비되어 있는 게 별로 없다고 해야 되나?
거의 없죠. 등도 제가 달았고 등도 없거든요.
헐, 헐, 식기 이런 것도 하나 없지 않아요?
그냥 빈 집.
그래서 별로 안 좋아해요. 그래서 안
커튼도 진짜 뭐
근데 그건 맞아요. 저도 지금 처음 찍었던 영상 보면은 뭐 이렇게 좀 내용이 없는 약간 그 결국은 앵글에서 사라지기만 하는 계속.
어,
<laughs>
그냥 빈집.
아, 다 맞다. 네, 뭐 이런. 근데 엄청 쳐다보지 않아요?
뭐, 진짜 대놓고 저번에 너무 당황했던 게 혼자 막 이렇게 찍고 있는데 어떤 아저씨가 길을 가다가 진짜 갔는데 쳐다보면서 가다가 한 번 이렇게 걷다가 뒤를 다시 돌아오고 쳐다보더라고요.
그 막 빤히 쳐다보고.
깜짝 놀라가지고.
저는 제일 창피한 게 식당 가서 밥 먹으면서 혼자 얘기하면 너무 창피해.
아,
맞아. 이게 무슨 맛이냐면요. 이런 얘기 잘 안 하잖아요.
맞아.
영상에서 제가. 처먹기만 한 게 민망해서 말을 못 하겠는 거예요.
저도 그냥 음식 찍고 꺼버려요.
<laughs> 너무나 부끄러워가지고.
어, 못하겠어. 너무 특히 좁은 식당에서는
특히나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옆 테이블이 뭐 하는지 바로, 그러니까 의자가 여기 있어서 화면이 보이던 뭐 상관없는데 제가 등 돌리고 있다면 나만 모르면 되니까 나중에 찍으면서 겁나 쳐다보고 있어 이런 느낄 수는 있는데,
그런 것도 아니고
근데 그런 식으로 있으면은 밥 먹다 말고 이러고 쳐다보니까 부끄러워서 못 하겠더라고.
좀, 저 사랑니 뺐어요.
지금요? 헐!
월요일 날
헐!
왼쪽 위에. 근데 생각보다 너무 빨리 빼가지고.
헐, 아프지 않으세요?
근데 이거 하나도 안 아팠어요, 진짜.
헐, 왜지? 나 엄청 아팠는데.
그리고 왼쪽은 진짜 고생 많이 했거든요. 반매복이라서.
매복이 아니라서 그런가 보다.
음, 음.
헐, 마취는 했죠?
아, 했죠, 했죠, 했죠. 마취가 제일 아팠어요.
맞아, 마취 바늘이 천장을 찌를 때.
세 군데 찔러가지고.
맞아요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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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찍고 여기 찌르고 할 때.
음,
첫 번째는 괜찮아요. 두 번째부터 이제 얼마나 아픈지 아니까.
맞아, 맞아, 맞아.
<laughs> 원래 오늘 아침에 오타루를 갈라 했거든요. 새벽에 떨어지니까.
음,
근데 전 여기서 오타루까지 30분 정도면 갈 수 있을 줄 알았어요. 근데 1시간 정도 걸리던데.
3, 40분 걸리지 않아요?
지하철 타고 가려고 하니까.
아닌데?
그 급행 같은 거 있을걸요?
아침이라 없었어.
아, 진짜.
<laughs> 아침에 급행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, 근데?
아,
아무튼.
그러게. 뭐지?
<laughs> 아침이라 없어가지고 1시간 20분 정도 걸리는 거예요.
헐.
직행인데 안 갈아타는데.
뭐지?
그래서 그러면 가서 공기만 마시고 오는 거네. <laughs> 왜냐면 아침이라서 문도 안 열고 운하만 보고 오는 거잖아요, 가서 그러면.
음. 근데 운하 나도 별로예요.
그죠?
저 오타루 진짜 좋아해가지고 러브레터를 좋아하거든요. 영화.
거기 가면 오겐키 데스카 하고 있는 사람이 엄청 많잖아요. 약간 부끄러워서 못 가겠어요, 그래서. 아니, 우리 스키장 와서도 오겐키 데스카 하는 사람도 진짜 많아요.
아, 진짜요?
여기 아닌데 <laughs> 이러면서.
왜 거기 가서.
그냥 눈 받치니까.
아니, 부동산 좀 짜증났던 게 계약을 할 때 그 전기랑 수도랑 따로 제가 신청을 안 해도 바로 쓸 수 있다 그랬거든요. 그래갖고 썼어요, 그냥. 계속 쓰다가 한 달이 지났는데 청구서가 안 날라오는 거예요.
헐, 불안한데 벌써?
그래서 전화를 했더니 계약이 안 돼 있다고.
그러면 여태까지 쓴 건 어떻게 된 거예요?
모르겠어요. 그래가지고
그럼 계약 안 하는 게 낫지 않아요? <laughs>
근데 나중에 끊길까 봐 갑자기. 그래서
그냥 한 달이 지나서 안 끊기면 그냥 안 끊기는 거 아니에요?
불안했어요. 그래서 불안해가지고 그냥
옆집 거 뺏어 쓴 건가?
그 미터 측정은 돼 있다는데 계약이 안 돼 있다고.
헐, 뭐야.
그래서 계약을 했죠. 한 달이 지나서.
헐. 뭔가 제대로 되는 게 없네. 한 번에.
진짜 아 다사다난한.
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왜 일본 와서 일을 하다 보면 손님이 기본적으로 직원들이 하는 말을 잘 안 믿거든요.
음.
그게 좀 이해가 된다, 이 얘기를 들으니까.
음.
저도 막 제가 얘기를 하면 진짜 그거 맞냐고 막 아저씨들이 お姉さん本当にそれなのみたいな感じで 묻는단 말이에요.
음.
난 왜 그럴까 그랬거든요. 아니 그 직원 말고 더 자세하게 아는 사람이 누가 있다고 이렇게 생각했는데 지금 들어보니까 의심할 만하네.
음.
그때까지 계속 화냈었는데 아니 지가 물어봐놓고.
저도 심지어 저도 그때 한 번 더 물어봤거든요. 제가 따로 신청 안 해도 되는 거예요? 그랬더니 그렇대요.
<laughs> 근데 그 다른 신청은 그러면 결국은 어떻게 해요? 자기가 가서 해야 되는 거예요? 전화로 하거나 아니면.
전화로
헐, 뭐야.
해야 되는 건데.
근데 여태까지 한 달 동안 괜찮았으니까 그러면 <laughs> 안 해도 되는 거 아니에요? 이렇게 물어보지 그랬어요. 아니 저는 근데 지금 들으면 들을수록 원룸을 <laughs> 구하지 않는 편이 좋을 것 같다는 생각밖에 안 드는데.
제로님이랑 헤어져서 공항에 갑니다. <laughs> 느닷없이. 저는 과연 어딜 가는 걸까요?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
次回、旅行中の彼女が飛行機に乗った。行き先はどこなんだろう。もしかして。お楽しみに。